안녕하세요, 커트 실시간 켜본 달초입니다. 음, 폰 기종이 뭐세요? 아, 안 받아요. 나랑 맞는 분이랑만 반모해야지. <laughs> 푸히님 안녕하세요. 혹시 폰 기종이 뭐세요? 네? 제가 차별한다는 증거 있나요? 왕끔끔. 없잖아요. 그렇게 사람 뭐라고 하시면 저 불편해요. 네, 죄송합니다. 리티님, 푸히님. 음. 안녕하세요. 디귿 칠 이응 니은 디귿 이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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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을 지읒 달초입니다. 어? 왜 이러지? 니은 미음 리을 기역 이응. 네? 뭐라고요? 하, 너무 답답해요. 그쵸? 라고 하신 건가? 니은 이응 쌍 디귿 히읗 지읒. 네, 어떡하죠? 아항, 그렇군요. 안녕하세요. 아무도 없으시네. 심심해. 노래나 불러야지. <laughs> 잊지마, 넌 흐린 어둠 사이 왼손으로 그린 별 하나. 아, 역시 난 너무 잘 불러. 이제 세팅을, 어? 망했듯. 어쩔 수 없지. 쌍남님, 제 반모였나요? 맞는답쇼. 네? <laughs> 아, 냉, 왜죠? 네? 아니, 아, 끌 거야! 아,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, 마피아 게임 하실 분. <laughs> 냉, 세 분만 더. 그럼 피스타치오랑 세시콩 언니 한 명만. 냉냉, 그럼 다 모였네요. 시작할게요. 룰은 다 아시죠? 어, 시작한다. 어떡해, 어떡해. 아, 모르겠다. 아무나 골라야지.
헐, 햇님 어떡해. 근데 의사 누구길래 자기를 살리냐. <laughs> 선수 쳐야지. 저 하나 남은 시민이요. 하필. <laughs> 응? 갑자기? 너가 마피아 아니야? 음. <laughs> 난 있어. 내가 시민이라고 다들 하면 너가 마피란 걸 들키니까 가장 늦게 말한 나를 따라한 거지. 하, 이대로 가면 질 텐데. 얘들아, 근데 아직 확실하진 않으니까 사투 고고. <laughs> 다들 으리른 입. 음, 피스타치오를 죽이고 세시콩 언니가 마피인 척 해야지. 헐, 김댕님, 저 아까 마파한테 죽을까봐 시민이라고 했는데 의사고 세시콩 언니가 저 주, 주, 몰려고 시, 시, 치우 죽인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오예. <laughs> 여러분, 저 학원에서 몰래 실시간 켜볼게요. 공부실원님 안녕하세요. 영어학원이요. Of course, 당연하죠. <laughs> 지금 학원 가는 계단 오르고 있어요. 오, 학원이에요. 패딩 속에 숨기고 안녕하세요. 공부실원님 들리세요? 전 폰 화면으로 보여요. 아, <laughs> 너무 웃기다. 어? 쌤이. 여러분, 저는 먼저 떠납니다. 행복하세요.